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어, 산행을 하다가 아, 시청자분들에게 아, 소개할 식물이 하나 있어 어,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이 식물은 어, 미나리 아재미목 미나리 아제비과의 노루삼 속에 에, 노루삼이라고 하는 아, 식물인데요. 어, 말 그대로 노루삼이라고 붙은 이유는 이 노루가 아, 이 아이가 갓 나왔을 때 순을 잘 먹습니다. 아, 먹이로, 식량으로 예, 잘 먹습니다. 그래서 예, 제가 알기로는 노루삼이라는 그 이름이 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 깊은 산중에 어, 이렇게 환하게 비춰주는 예, 그런 꽃입니다. 이 노루삼 꽃을 이렇게 확대를 제가 한번 해보겠는데요. 확대를 해보면 굉장히 진짜 신비롭고 아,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예, 천천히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하나의 꽃술이 아니라 예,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아, 꽃들이, 꽃술이 촘촘하게 이렇게 이루어진 예, 꽃봉오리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참 신비롭습니다. 해마다 이렇게 숲이 우거지기 시작하면 이렇게 노루삼이 나오게 되는데요. 노루삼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하는데요. 아, 볼 때마다 너무 신비스럽고 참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다시 한번 예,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입니다. 예, 꽃술이 엄청 많습니다. 하나하나 다 이렇게 꽃을 피워서 이게 한 송이의 노루삼 꽃이 되는 것입니다.
예, 노루삼에 대한 자세한 아, 내용은 제가 또 아, 영상 자막을 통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예, 소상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루삼 꽃말은 제 기억으로는 허세 부리지, 허세를 부리지 않음. 그러니까 대개 보면 사람들이 허세를 많이 부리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실속은 없고요. 예, 산속에서 허세를 부리면 안 됩니다. 예, 큰일 납니다. 예, 산 좀 다닌다고 예, 큰소리 뻥뻥 치고 예, 아무런 준비 없이 이렇게 다니다가는 예, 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안전한 산행을 위해서는 항상 유비비환의 자세로 예, 꼼꼼히 등산할 때 아, 챙겨야 할 것들 확실히 배낭에 수납해 예, 다니면서 또 그 날씨에 맞게끔 자기 체력에 맞게끔 예, 산행을 해야 됩니다. 아, 진짜 너무 이쁩니다. 저 앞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한번 저 앞에 것도, 지금 이 아이는 아직 어린 아이라서 예, 지금 꽃대를 올리지 못했습니다. 아, 모든 식물들이 그렇습니다. 예, 나이가 좀, 아, 좀 연식이 있어야 꽃, 이게 뭐라 할까요? 예, 꽃대를 올려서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뭐 도라지, 더덕, 산삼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 어린 아이들, 어린 아, 유생들은 그렇게 꽃을 피우지를 못합니다. 이놈은 이제, 이제 올해 처음 예, 꽃대를 올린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이쁩니다. 보십시오. 아까는 지금 엄청 큰 예, 아이였는데 얘, 이 아이는 지금 작습니다. 한번 제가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지금 바람에 지금 예, 불어서 제가 지금 손으로 잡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예, 하나의 다 꽃들이 모여, 모여서 한 송이의 꽃을 만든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딱 모양을 보면 약간 선풍기 모양도 납니다. 자세히 보면요, 선풍기 예, 앞면 모습 예, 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예, 제가 노루삼을 볼 때마다 참 신기하고요. 이게 노루가 아무튼 이 이파리들을 잘 먹습니다. 그런데 노루가 이렇게 꽃이 올라오면은, 꽃이 이렇게 피면은 이걸 먹지를 않습니다. 순한 연한 거, 연한 그 순만, 제가 산에서 노루들이 이렇게 많이 먹는 거를 보기 때문에, 아, 이 아이도 이제 이제서 올해, 예, 올해 이렇게 꽃을 이렇게 지금, 아, 틔운 아이고요. 아, 이 아이는 이제, 예, 어른, 예, 노루삼이 되겠습니다. 참 신기한, 아, 식물 세계입니다. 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 코로나 시국 때문에 어디 다니시기도 불편하고 모든 생활이 힘듭니다. 아, 그렇지만, 아, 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아, 저력이 있고, 아, 힘이 있는, 아, 민족입니다. 예, 잘 이겨내서, 예, 앞으로 좋은 날들만, 아, 계속 지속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예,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오겠습니다. 예, 영상이 좋으셨다면, 아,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제가, 아, 영상을 만드는 데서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